이거 우리만 계속 공격하는 것 같지 않나요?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건 무조건 이겼지. 이거는 벌써 레벨 십짜리가 나온다고요? 벌써?
Bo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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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y.
안녕하세요, 잠팅보입니다. 오늘은 솔로가 아닌 랜덤으로, 네, 랜덤 큐로 이제 진행하는 그런 형태로 잼그랩과 시즈팩토리 그리고 하이스트 총 세 곳에서 일단 이 메달이죠, 메달. 이 무슨 메달이라고 해야 되나? 이 상자를 열 수 있는 메달, 첫 번째 상자 열 수 있는 메달, 이 메달을 획득하기 위해서 들어갈 예정인데 트로피가 떨어질까요? 아니면은 올라갈까요? 칠천 점대에서 랜덤으로 했을 때 어떤 팀플이 이루어지는지 그 부분 지금부터 한번 보시죠. 가죠. 자, 지금 레온하고 그리고 기타 제 뭐죠? 쟤까지 지금 들어와 있는데 일단 한, 둘, 셋. 아, 못 잡았나요? 잡고, 아, 일단 얘도 죽고 체력을 계속 충전을, 아, 체력 충전 못하네요. 아, 우리 팀 너무 빨리 죽는 거 아닌가요, 이거? 아, 그래도 일단은 밀어붙이고 있어요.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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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린다, 지린다, 지린다. 일단은 다 먹고 움직여야 되는데, 아, 자, 이제 올라가기만 하면 되는데, 이제 중앙에다가 이거 좀 깔아줘야 되겠네요. 중앙에다가. 너무 중앙 말고 약간 이쪽으로 해서 깔아주고, 깔아주고, oh my god. 네, 이거 체력 좀 채워주고, 그리고 하나 더 깔아주고, 아, 레온, 레온. 레온 좋네요. 오케이. 아, 깔끔하게. 일단 깔끔하게 승리 가져오는 것 같죠? 네. 칠천 점대에서도 어, 잘하시는 분들이 많네요. 자, 그러면은 잼그랩은 일단 메달을 먹었고, 그러면은 시즈팩토리 이쪽은 랜덤으로 돌렸을 때 어떤 팀이 갖춰질까요? 한번 해보죠.
아, 일단은 발리랑 그리고 엘프리모 지금 우리 팀으로 돼 있는데, 이 맵은 말 그대로 이걸 많이 먹어야 되는 곳이죠. 아, 뒤지겠네요. 일단 한 대 더 때렸고, 한 대, 아, 한 대 더 못 때리나? 한 대, 한 대. 쟤도 죽을 것 같고 저도 죽을 것 같죠? <laughs> 일단은 저희 쪽에서 먼저 공격이 시작이 되네요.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 잡고 올라가주면서 일단은 공격 계속 찌금찌금 해주고 잡아주고. 아, 못 맞췄나요? 아, 안 맞, 안 맞는데 이거. 그리고 이쪽에 하나 세워주면서, 아, 뒤졌어. 야, 이번에 저희 팀 진짜 잘하는데요? 오케이. 잘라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때려주고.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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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밖으로 빠져나와서 지키는 게 낫겠네요. 예. 빠져나와서 지키는 게 나을 것 같고. 안 돼! 어우, 잘 잡아주고 있고. 야, 우리 팀이 잘하네요. 오지게 잘하는데요? 일단은 잡고. 아, 뒤졌다. 일단 좋아요. 잡고 들어가죠? 그 다음 던져주면서, 아, 십일 퍼센트. 그다음에 이번에 한 번 더 이겨야 되네요. 그래도 지금 계속 먹고 있기 때문에.
오케이, 잡고. 야, 이거 완전 양악 아닌가요? 양악 아닌가요, 이거? 양악인 것 같은데? 거의 양악이죠, 이거. 한 대만 더 맞으면 되니까. 안 맞네요, 쟤. 와. <laughs> 씨발. 이거 우리만 계속 공격하는 것 같지 않나요? 야, 이번에는 그냥, 그냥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번에 그냥 들어가면은 좀 끝나는 판. 아, 아, 이거 한 게임 더 해보죠. 한 게임 더 하고, 지면은 제가 저쪽으로 넘어갈게요. 이제 하이팩토리인가 뭔가 그거 남아있으니까 지면은 그쪽으로 넘어가서, 오케이. 한 대만 더 때리면 죽죠? 거기다가 깔고, 오케이. 아, 쟤는 포기를 해야 되겠네요. 어쩔 수 없다. 제 피를 좀 채우죠. 아, 뒤졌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와, 아, 이거 아픈데요, 요거. 요거 많이 아픈데. 일단 견제용으로 지금 들어가지만 뒤쪽으로 좀 빠져주고, 네, 피, 피 계속 채워주면서. <laughs> 이 스타파워가 이래서 짜증나요. 네, 피 계속 채워주면 되니까. 아, 와, 또, 또 우리 거 나왔어요. 또 우리 거. 또 우리 거 나왔어. 야, 이거 맞아주겠죠? 쏘기만 하면 되고, 여기서. 네, 들어갈 필요도 없어요. 여기서 그냥 쏘기만 하면 되고. 먼저 빠지죠. 그리고 한 이쯤에다가 이거 박아주고, 발 뒤로 빠져주고, 아, 아유, 한 대 맞추면 되는데. 와, 잠시만요. 칠 대 칠? 우리 거, 우리 거. 한 번. 아, 팔 대 팔? 아, 위험해요. 많이 위험해요, 이거. 오케이. 십오 대 십일. 오케이. 오케이. 십칠, <laughs> 팔 대 십일. 오케이. 이겼어, 이겼어. 이거, 이거는, 이거 무조건 이겼어요, 이거는. 와. 무조건 이겼어, 이거는. 안 돼, 안 돼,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이건 무조건 이겼지, 이거는. 아, 오졌고요, 이거. 오케이. 야, 이십팔 레벨. <laughs> 다 죽었다. 이십팔 레벨. 아, 이십팔 레벨. 나왔죠? 이십팔 레벨. 와, 무조건 부수죠, 이거는. 아. 이거 저거, 그거 메달 얻는 거 그거 보여드리려고 하다가, 야, 이거 시즈팩토리 오지게 하게 생겼네, 이거. 아, 뒤졌다, 이거. 아, 엘프리모 좋고요. 엘프리모. 안 부서지죠? 치료하고 있죠? 계속 치료하죠? 또 치료하죠? 아, 저 못 잡았어? 일단 첫 번째 시즈, 자, 첫 번째 시즌은 우리가 가져가야 되죠. 예. 일단은 여섯 개. 아, 안 돼. 아, 구 대 십. 벌써 레벨 십짜리가 나온다고요, 벌써? 잡고, 그래서 레벨 십짜리 나오고, 와, 사십팔, 삼십삼, 이십칠, 일 퍼센트. <laughs> 와, 한 방에 끝냈어, 한 방에. 와. 제시 벌써 지금 어, 이연판의 기온 삼백팔십이에요. 야, 왼판 좀 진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아, 저쪽, 저쪽. 아. 야, 그래도 엄청 많이 올라왔어요. <laughs> 트로피가 엄청 많이 올라왔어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하나 남은 하이스트 맵에서 한번 해볼 건데, 아, 이건 뭐가 좋죠? 제시 그대로 계속 밀어붙여야 되나? 일단 길쭉길쭉 하니까 brawler를 브록으로 한번 바꿔보죠. 네, 브록으로 바꿔서 한번 공격 들어가 볼게요. 졌네요. 아, 레온이 좋을 것 같아요. 네, 레온으로 바꿔서 한번 해보죠. 와. 아, 암 걸리기 시작하고 있어, 지금. 아, 암이야. 아, 이거 지, 졌네요. 아. 아, 몇 판 연속 지는 거지? 아, 다이너로, 다이너로 바꿨어요. 와, 저게 안 맞나. 와. 와, 여기 스트레스 엄청 받네요. <laughs> 야, 이거 다 답이 없는데? 와, 하이스트로 지금 몇 판을 하고 있는 거죠? 야. 아. 야, 오늘 트로피 올렸던 거 다 까지기 시작하네요. 와, 스트레스. 방어를 합시다. 방어를 합시다. 오케이. 끊어주고. 자, 이십육 퍼센트면은 쌩까고 가죠. 쌩까고 달리죠. 달려야 할 때 왔어. 아, 오케이. 십오 퍼센트, 십팔 퍼센트. 일단은 이쪽을 다 없애주고 달려오겠죠? 아, 역시. 아, 겨우 이겼다. 와. 네, 이렇게 해봤는데 시즈팩토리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음, 팀플이 많은 팀과 걸려가지고 트로피를 좀 재밌게 올렸다면 하이스트 쪽은 헬이네요. 헬. 하이스트는 완전 헬이고 잼그랩도 뭐 그렇게 크게 힘들진 않고요. 아, 근데 하이스트는 못 해먹겠어요. 랜덤큐. <laughs> 트로피 엄청 내려왔죠. 아, 아까 거의 칠천백 점을 아까 올라갔던 그거였는데 하이스트 쪽에서 거의 사십 점을 제가 하겠습니다. 아, 빙글빙글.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죠.